교육봉사를 갑니다. 어제 갔는데 거기가 좀 춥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종이컵이랑 티백이랑 <laughs> 담요랑 챙겨가지고 공기정화기랑 <laughs> 가고 있는 중입니다.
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교육봉사 합니다.
산책.
띠용, 띠용.
시험에 합격하든 불합격하든.
하지 마! 하지 마.
<laughs>
어딨어? 여기 있다. 이거 안 돼요.
뭐야? 여기 있는데요? 뭐라고요?
그런 거 키우면 안 돼.
키면 안 돼. 근데 V는 왜?
야, 보이가 보여?
V가 뭐야?
이거 하트야.
하트야? <laughs> 도라에몽 해봐요.
어떻게 하는 건데? 네가 시범을 보여야지.
도라에몽 무슨 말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지. 뭐대?
알았다.
<laughs>
아, 그랬냐?
<laughs> 엄마 그거 아, 나 진짜 똑같이 따라할 수 있는데 시끄러워서 못하겠다.
하지 말고.
어.
고라니.
<laughs>
야, 근데 넌 진짜 성대모사해. 재질이네.
재질이요? <laughs> 재질?
아니, 그 뭐지? 응, 소질.
소질.
아유, 이놈의.
아, 재질 익었어. 그러면은 면 익었어. 몇 프로야?
야, 소질한 개가 좋아서 재질이라 그래.
회사에 괴롭히시고 있으니까 싫어서 그걸 이제 좀 내보낸 거야.